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한킴벌리 육아포럼 엠씨 예비부모 김미미입니다. 초보 엄마 아빠의 든든한 육아 길잡이 유한킴벌리 육아포럼에서는요, 육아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더 좋은 부모가 되고 싶은 예비 초보 부모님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행복한 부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소아정신과에서 에이디에이치디, 우울증, 발달장애를 포함한 다양한 정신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진료하고 있는 김효원입니다. 어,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의 마음과 또 아이를 키우면서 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엄마의 마음이 자라는 시간이라는 책을 쓰기도 하였는데요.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아서 책보다 더 깊은 내용, 진료실에서는 하지 못하는 조금 더 가볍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어, 아이와 함께 부모님들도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사실 건강하고 행복한 육아를 위해서는 부모님의 행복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저도 이번 강의를 통해서 아, 미미의 행복을 조금 찾아봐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부모의 행복이 자라는 시간, 지금부터 김효원 교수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아이를 낳아서 육아를 하시는 분들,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조금 두려워하실 것 같아요. 바로 육아 우울증이라는 건데요. 부모 번아웃이라는 얘기가 있듯이 아, 뭔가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쁘고 막 진짜 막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한 우리 아이를 돌보는데 왜 육아 우울증이 생기는 걸까요?
사실 엄마들이 이제 아이를 막상 낳고 키워보고 나면 어, 선생님 근데 제가 왜 애를 낳기 전에 애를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것인지 아무도 말을 안 해줬을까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처음에 애를 가졌을 때는 애가 낳으면 얼마나 예쁠까? 누구 닮았을까? 막 이런 생각하면서 또 애가 막 태어났을 때는 조그만한 애기가 막 꾸물꾸물하면서 나를 막 이렇게 쳐다보고 웃으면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고 와, 내가 이렇게 이쁜 애를 낳았어 막 이렇게 감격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막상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가다 보면 아, 아이를 키우면서 부모가 되는 게 그냥 쉬운 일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네.
또 아이마다 또 다 성향이 다르고 또 아이들이 자라면서 또 뭔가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다르다 보니 육아라고 하는 것은 매 순간 뭔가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도전하고 배워야 하는 그런 일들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또 아이를 키운다는 게 굉장히 체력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음?
애를 키우다 보면 뭔가 계속 예상치 않은 일들이 생기고 또 뭔가 나를 계속 부모의 삶을 뭔가 극한까지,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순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마치 나는 사라지고 아이를 키우는 부모만 남아있는 것 같은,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고단하다, 피곤하다, 지치다, 그리고 우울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왜냐면 저희 친언니도 조카가 최근에 태어나서 언니랑 좀 실제로 많은 대화를 하면서 느끼지만 뭐 화장실 갈 때 문 열어놓고 볼일 보는 건 기본이고 아이 밥 시간은 정확히 지키지만 내 밥 시간은 하나도 못 지키고 A부터 Z까지 이 모든 것들을 부모들이 다 가르치고 알려줘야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구나라는 걸 좀 깨달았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네. 하지만 내 밥은 못 지키고, 맞아요. 네.
이렇게 모든 생활을 좀 아이와 함께 하면서 이런 우울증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좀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우선 완벽한 부모가 되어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을 좀 내려놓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없는 것처럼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사실 뭐 우리 아이들도 완벽한 아이는 아니잖아요.
네.
그 순간 그때그때 우리가 부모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역할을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부모님들한테 가끔 우리 마음에도 이제 스위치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뭔가 우리가 육아하다가 지쳤을 때, 아이를 돌보다가 뭔가 걱정이 될 때, 혹은 내가 막 애가 막 이렇게 난리를 쳐서 조용히 해!
음. 네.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 아, 내가 잘못했어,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 긴 시간 동안 똑같은 생각을 이렇게 후회를 반복하는 것들이 이제 아이를 키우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어떤 아이에 대한 고민이나 생각도 이렇게 딱 스위치를 끄고 어떤 끌 수 있는 능력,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네.
특히 직장 다니는 엄마들은 이제 출근하실 때는 엄마 스위치는 끄고 직장인 스위치를 켜시고, 또 다시 집에 돌아올 때는 엄마 스위치를 다시 켜고 이렇게 해서 아이하고 사이에 있었던 이런 것을 하루 종일 생각하지 않도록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사실 이제 우리가 뭔가 계속 걱정을 반복한다고 해서 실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마음만 어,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좀 생각을 중단하는, 끄는 그런 연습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아이를 볼 때는 하루 종일 우리가 아이를 집중해서 <laughs> 재밌게 놀아줄 수는 없거든요. <laughs> 우리도 사람이니까 조금 숨도 쉬어야 되고요.
그쵸. 음. 그럼요. 음.
아이에게 조금 더 집중하는 시간과 아이에게 좀 덜 집중하는 시간, 이런 거를 좀 나눠봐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내가 아이에게만 올인해야 아이가 잘 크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뭐 하루에 십오 분, 이십 분이어도 좋으니까 그런 시간을 딱 정하고 그 시간에는 아이가 좋아하는 놀이, 아이와 눈 맞추고 행복하고 재밌게 놀이하는 거 하시고요.
그쵸. 음.
그 외 시간에는 조금 이제 마음을 릴렉스 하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아이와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좀 가지시다 보면 아이들이 이제 어, 언- 언제 또 엄마가 언제 나랑 재밌게 놀아주나 이런 거를 기다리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말 못하는 아이들도 그런 약간의 리듬, 이런 주기, 뭐 언제 엄마가 언제 언제 주로 놀아주는구나 이런 걸 기다리니까 너무 막 하루 종일 올인해야 돼, 너무너무 하루 종일 잘해야 돼 이런 생각은 하지 말고 좀 잘할 수 있는 시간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음. 그러면 아이를 낳은 후에 부모의 건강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육아 우울증이 생기지 않도록 멘탈 관리 역시 좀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
맞아요. 네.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육아 우울증이라는 말 자체가 단순히 육아를 할 때 생기는 우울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걸까요?
어, 아니에요.
음.
아이를 키우면서 우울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다 육아 우울증인데요.
네.
실제로 육아 우울증이 있는 어머님들 중에서는 아이를 먹이고 재우고 달래고 씻기고 뭐 집안일 하고 하는 동안에는 어떻게 잘 해요.
음? 음.
근데 딱 이제 아이가 자고 일 끝나고 딱 앉으면 그때부터 눈물이 두두두두두두 떨어지면서 막 내가 없어진 것 같고 나 왜 이렇게 살고 있어 이런 생각하면서 우울함이 막 올라온다고 하는 그런 어머님들도 계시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육아 우울증 증상이 어느 정도일 때 아, 이거 너무 좀 심각한 것 같은데 내가 병원에 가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시기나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육아우울증은 특히 이제 아이를 돌보는 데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혹은 에너지가 좀 가라앉고 혹은 잠을 잘 못 자거나, 사실 이제 우리가 하루 종일 애랑 놀면 지쳐서 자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런 게 잠이 잘 안 오거나 자꾸 안 좋은 생각이 들거나 밥맛이 없거나 뭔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방해가 되면 꼭 병원에 가시는 게 좋고요.
그쵸. 음. 네?
특히 너무 힘들어서 내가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어, 아침에 눈이 안 떴으면 좋겠어, 이런 좀 극단적인 생각을 하거나 아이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 하실 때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는 바로 반드시 빠르게 병원에 가시도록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엄마뿐만 아니라 부부가 같이 좀 마음 건강을 잘 챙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육아 우울증이라는 것 자체는 주로 엄마한테 많이 생기는 걸까요?
그럼 이제 아무래도 아이를 주로 돌보는 사람, 왜냐면 요즘에는 이제 아빠가 육아휴직을 하고 아이를 돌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그래서 아이를 주로 돌보는 사람이 왜 조금 더 많이 생기죠.
음?
왜냐하면 체력적으로 더 힘들고 이전에 내 삶과 좀 단절된 느낌이 들고 그렇긴 한데요.
음. 네.
뭐 아이를 주로 돌보지 않는 보호자들도 많이 생겨요. 뭐 보-, 아빠, 엄마가 아이를 돌보고 아빠가 직장을 다니는 경우라고 해도 아빠도 아빠라는 새로운, 아빠라는 건 굉장히 안 해본 새로운 역할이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막 어른들하고 관계도 변하고, 원래 뭐 우리 엄마는 내가 전화 안 해도 별로 신경 안 썼는데 내가 생기는 순간 매주 왜 안 오니 막 이러시잖아요.
네. 음. 어, 오.
네, 이제 또 아이를 주로 돌보는 엄마가 뭐 혹은 아빠가 아이만 보고 나는 안 봐주는 것 같고, 뭐 그런 좀 상실감, 관계가 변하는 것, 이런 것들 때문에 주로 돌보는 보호자가 아닌 부모도 우울증이 언제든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네. 하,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모두가 서로의 마음을 잘 챙겨줘야 할 것 같고요. 여유도 좀 가지셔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이런 여유를 갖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려면 우선 죄책감, 불안감, 완벽주의 이런 것들과 좀 싸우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한쪽으로 밀어두고 아이는 결국 또 스스로 크는 힘을 아이 자체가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이제 아이에 대해서 안절부절 못하고 불안해하다 보면 아이를 잘 들여다보거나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오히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찾는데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아빠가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아이를 더 잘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이 육아를 하면서 아이도 돌보면서 내 자신도 돌보는 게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힘들죠.
네, 왜냐면 아이는 잠깐이라도 눈을 떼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맞아요. 특히 어린 아이들, 이제 기고 막, 막 걷기 시작하고 이런 아이들은 너무 위험한 일이 잘 생기니까, 그래서 저는 좀 힘들면 도움을 받자.
네. 네. 오.
도움을 받는 것은 나 부끄럽거나 나쁜 일이 아니다. 친정 부모님, 시댁, 그리고 뭐 고모, 이모, 삼촌들 가능한 조금 짧은 시간이라도 아이를 맡기고 조금 쉬거나 밖에 나갔다 오면 훨씬 나아지잖아요.
네. 음.
그리고 뭐 공공기관에서 요즘에 뭐 아이 돌봄 서비스 이런 것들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최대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이제 육아는 부부가 같이 하는 것이 혹은 뭐 가능한 많은 그 어른들이 참여하는 것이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네.
한동안 뭐 인터넷에 아빠에게 아이를 맡기면 안 되는 이유 이런 동영상 인기가 있었거든요.
음, 네.
남자 어른들은 좀 이렇게 과격한 놀이들을 하잖아요.
네.
뭐 엄마들 하지마 하지마 조심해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사실은 이런 약간의 과격하고 조금 위험할 듯 하기도 하고 또 아빠들이 왜 애들한테 안 지려고 막 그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음? 네. <laughs> 맞아요.
그런 것들이 좀 오히려 아이들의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아이들의 신체 부위 감각을 느끼거나 혹은 운동 능력이 자라는데 이런 데 도움이 되고, 또 혹은 약간의 과격한 놀이를 통해서 오히려 공격성이나 자기 분노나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감정 조절을 하는 능력들을 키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 네. 오. 네.
그래서 좀 다양한 성별을 가진 다양한 어른들이 육아에 참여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여유가 조금 생겼다라는 가정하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어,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좀 조금이라도 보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사람마다 내 마음의 여유와 위로를 주는 그런 일들이 다를 텐데요. 그게 뭐든지 좋으니까 나에게 위로가 되는 일, 뭐 사소한 일이라도 나에게 기쁨을 주는 일, 이런 걸 찾아보시고요.
네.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혹은 뭐 하루 중에 잠깐이라도 스트레칭 이런 거 하거나 무엇이라도 좋으니 잠깐 숨 돌릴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리고 이제 영유아를 돌보는 부모님들이 또 되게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 어른이랑 말 좀 해봤으면 좋겠어.
음. 아.
하루 종일 애만 보니까 말 못하는 애들을 주로 보니까 주변에 좀 육아 동지, 뭐 그게 누구도 좋으니까 우리 동네에서 비슷한 놀이터를 계속 비슷한 시간에 가다 보면 비슷한 시간에 나오는 엄마들 만날 수도 있고, 뭐 요즘에 이제 조리원 동기 이런 친해지고 연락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얘기를 같이 할 수 있는 주변의 어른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쵸. 음. 음.
뭐 아이가 어려서 잘 모를 것 같지만 또 부모가 이렇게 자기를 위한 시간, 자기를 돌보는 시간을 쓰는 것을 보고 아이도 아, 사람은 자기를 돌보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삶의 태도를 배우는 게 되니까요. 너무 죄책감 가지시지 말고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말씀드릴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여유를 통해서 부모의 행복이 자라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요. 확실히 너무 바쁘게 살기보다는 여유를 좀 가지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아, 감사합니다. 아이 행복뿐만 아니라 부모의 행복이 중요하다는 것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
어머. 네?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라봅니다.
좋습니다. 다음 강의는 어떤 주제가 있을까요?
네, 오늘은 부모의 행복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부모와 아이, 또 가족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런 육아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자, 여러분 맘큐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시면 푸짐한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저희 함께 인사해볼까요?
네.
대한민국 모든 부모님들 화이팅!
파이팅!
안녕!
안녕!